일단 퀸덤 투를 통해서 뭔가 그동안에 이제 저희 우주소녀라는 그룹의 인원수도 많고 무대 하나에 주어진 시간이 사실 많지 않다 보니까 어 좀 이번에 퀸덤 투를 통해서 한 명 한 명의 역량을 보여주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
어, 네.
결국 그게 결국에는 어쨌든 우주소녀의 시너지를 더 크게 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퀸덤을 통해서 못 보여드렸던 저희의 모든 것을 쏟아볼 생각입니다.
어, 화, 항상 이렇게 각오를 할 때 뭘 쏟아붓거나 이렇게 하시더라고요, 우리 엑시는. 어, 그냥 항상 각오가 남달라. 하여튼간 보면은 예, 역시 우주소녀답습니다.
어, 네, 일단 저희 정말 목숨 걸었거든요. <laughs> 네, <laughs> 목숨 걸어가지고 아마 저희의 열정이 모니터를 뚫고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많은 분들이 같이 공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, 그 편집 그 뭐냐 예고 보니까 편집에 많이 쓰이더라고요. 다 찢어버려야죠.
예, 찢어붓고 찢어버리고 쏟아붓고 예, 우리 우주소녀 기대하고요.